시간이 되었으므로 세계로 전파하는 우리 열방 전파교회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존귀하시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팔월달 이 무더위에도 더위를 이기고 나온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세계선교복지신문 방송을 통하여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예배의 모든 순서 주님께서 주관해 주시고 이 예배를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같이 찬송가 구십사 장 부르시.